액션! 예, 있잖아요. <laughs> 우리 이 교수님이 실버렐라 댄스 강사가 됐어요. 이게 우리 마사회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학기 4월 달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3월 달부터 아마 접수를 할 거예요. 근데 1층에서 하기 때문에 장소가 적어. 그래서 선착순 50명. 빨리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쉽고 재밌는 그런 댄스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주위에 사람들에게 좀 많이 알려가지고 우리 이 교수님이 실버렐라 댄스 하는데 많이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축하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댄스를 한번 시범을 해주라고. 그거 괜찮네.
그런 다음에 어깨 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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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스. 그런 다음에 다시 얼굴 받치고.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뻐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꽃이라 생각하고 예쁘게 받쳐요. 예쁘게 받치고 자랑을 하는 거야. 자랑을 하려면 어떻게? 이왕이면 저 끝으로 많이 무릎을 구부렸다가 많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옆으로 해서 내가 팔 쭉쭉이라고 구령을 붙일 거예요. 그러면 구부리는데 손도 구부리고 발도 구부리고 했다가 쭉 펴는 거예요. 개구리 날듯이 쫙 펴요. 시작. 하나, 아, 둘, 셋, 엔, 넷. 반대로 하나, 아, 둘, 셋, 엔, 넷, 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뽐을 내서 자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쪽 저쪽 다 자랑을 해야 돼. 그래서 요쪽으로 가서 여기 누가 있나 보고 자랑하고 또 왼쪽으로 물결한 다음에 눈 크게 하고 이건 어깨 운동이에요. 어깨를 크게 크게 원을 그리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리랑이 나와요. 아리랑이 나오면 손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 다음에 노젓기.
선생님, 저기 차미 저기 벨리현대 거기서지.
노젓기는 밑에서부터 훑어서 올라와서 쫙.
1층.
훑어서 올라와서 쫙. 훑어서 올라와서 쫙. 다시 왼쪽 보고 밑에서부터 훑어서 쫙.
내가 할게. 왜냐면 내가 그날 차명으로 나와.
밑에서 쫙.
1층 있는데.
이거예요. 제가 미리미리 구령을 알려드리니까 그 구령에 맞춰서 하면은 되는데 일어나셔서 해야 운동이 돼요. 그러니까 다 끝나세요. 제가 음악을 맞추는 동안에. 다 일어나셨어요?
네.
네, 똥꼬 낀 것도 다 빼셨고요.
네.
잘 살 거야. 띠리 나옵니다.
예쁜 얼굴. 어깨 연습. 더 높은 곳에 팔 쭉쭉. 쭉, 쭉, 쭉. 반대. 쭉, 쭉. 허리, 허리. 요리 보고. 아리랑. 노적기. 반대. 해. 하트. 박수. 다시 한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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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얼굴. 어깨 연습. 더 높은 곳에 팔 쭉쭉. 쭉, 쭉, 쭉. 반대. 쭉, 쭉. 허리. 여기 보고. 아리랑. 노적기. 반대. 해. 하트. 노적기 다시 한번. 반대. 해.
잘 살 거야. 박수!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박수 다시 한번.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박수!